안녕하세요. 명상인 오갱이입니다. 자, 오늘 또 저의 예쁘지 않은 우리 백연기 아줌마 얼굴 올려서 죄송하고요. 오늘 영상의 의미는 뭐냐면, 올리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저번에 영상 올렸을 때, 저의 초월적 근원, 내면적 근원, 본성의 근원이 어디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의문을 가지면서 저의 쿤달리니가 용이 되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용은 됐는데 저의 팔다리가 없었잖아요. 제가 그때 저의 꼬리는 보이는데 나의 팔다리가 보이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요즘 팔다리가 생겼어요. 그리고 꼬리 쪽에도 상당히 자세히 보입니다. 제가 이제 완벽한 용이 되었습니다. 아직 황금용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제가 팔다리가 있는 잘 굉장히 꼿꼿한 용이 쿤달리니가 되었습니다. 아직도 제가 대주천 대쿤달리니가 되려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지금 현재 열심히 대쿤달리니 소주천에서 소쿤달리니에서 대쿤달리니 대주천 단계로 지금 올라섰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올려요. 저도 아직 완벽한 대주천 상태는 아니지만 먼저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초월적 신비적 현상들이라기보다 저희 같은 사람들은 그냥 심상화, 상상화 하는 게 아니라 저희들은 그냥 보여요. 그냥 홀로그램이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저번에 올린 영상에 보면 저희 왔던 그런 여러 가지 제가 폭포 15번째 차크라가 열리고 그 위에 앉아있고 폭포수 앞에 앉아있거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때 제가 깨달은 게 이 내면적 근원은 어디인가, 본성의 근원은 어디인가, 그 다음에 이 초월적 근원은 어딘가, 이거 윤회의 삶이라고 제가 결론을 내렸다가 다시 이것은 사랑이다라고 제가 다시 깨달음을 다시 좀 더 시야가 확장되는, 이 뇌 속에 그 보는 눈이 확장되는 그런 사랑이다라고 제가 저번에 영상에 그런 말씀 올렸잖아요. 그러고 나서는 제가 좀 정확히 말씀드리면, 제가 용이 좀 되고 나니까 용으로 조금 약간 쿤달리니가 소쿤달리니가 대쿤달리 쪽으로 가니까 그런 그 조금 그 신비 체험이 심해지 않아요. 굉장히 안정화돼 갑니다. 굉장히 안정화돼서 편안해요. 잠도 더 수면을 취할 수가 있고, 그 자각몽이나 예지몽이 들어오는데요. 잠깐씩. 그렇게 신비적으로 굉장히 오래 비춰주거나 뭐 이러진 않고요. 그리고 가장 제가 그 조금 발전 가지고 온 부분이 있어요. 아직까지 제가 뭐 투시력, 투사력에 대해서는 제가 좀 많이 미흡한데, 이제 내 몸을 좀 보는 상태이긴 한데, 그거 외적인 걸로 제가 유체이탈하고 아스트랄 프로젝션 있잖아요. 그것이 조금 성장했어요. 뭐가 불편했냐면, 일상이나 생활할 때 수시로 자꾸 순간 이동을 하고 와요. 일상에서. 좀 미래를 갔다 오기도 합니다. 주로 미래에 갔다 와요. 곧 일어날 미래. 큰 뭐 20, 30년 후의 미래가 아니라 아직까지는 제가 거기까지는 수련이 안 됐기 때문에 가까운 미래에 갔다 와요. 그런데 이게 좀 사실 불편했어요. 왜냐면 나는 생활을 해야 되고 일상에 집중해야 되고 지금 이 육신의 삶은 지금의 나의 생계 유지하는 데 집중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자꾸 그런 현상이 일어나니까 사람이 좀 멍한 상태로 있어요. 그러니까 업무적인 면에서 약간 조금 상사분께 혼났어요. 제가 절대 혼날 일을 하거나 뭐 이런 사람 아니거든요. 저는 굉장히 완벽주의자예요. 누구에게 뭘 맡기는 법이 없고, 맡겼다가도 조금 불안해서 그분이 해놓은 거 몰래 제가 더 보강을 하거나 이런 스타일이지, 누구한테 뭘 맡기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원래 뭐 집안에 행사가 있거나 뭐 해도 제가 잠을 안 자고 음식 장만을 다 하고 잠을 자는 그런 좀 약간 완벽주의자 성격이 좀 있거든요. 꼼꼼, 덤벙거리는데 좀 꼼꼼한 편이에요. 그랬는데 업무적으로 제가 굉장히 퍼펙트하고 카리스마 넘치고 정말 바늘 하나 찔러도 피 안 나올 정도로 제가 업무 수행 능력이 나름 다 인정해 주시는 사람이었는데 자꾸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제가 조금 약간 나사가 풀린 듯 정신 집중이 좀 덜 되는 거예요, 일상에서. 그래서 이거 참 문제 있거든요. 아무리 내가 무슨 높은 명상인이 되고 내가 신이 되고 이런 거 다 중요한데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육체 지금 윤회의 삶이거든요. 지금 이 현재의 삶에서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살아내는 게 지금 이번 생의 가장 큰 목적이거든요. 초월적 근원 자아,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데 이게 자꾸 조금 자꾸 육체 이탈, 아스트랄이 자꾸 잠잘 때 수면 시에 명상 시에 일어나는 건 괜찮은데 일상에서 일어나지니까 그게 좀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용이 되고 나서 생각한 게, 쿤달리니는 쿤달리니고 내가 이 육체 이탈이랑 아스트랄 이거를 좀 내가 좀 조절을 조금 조절을 좀 자유롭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가장 육체 이탈을 잘 조절할 수 있는 게 본인의 전생을 보고 오면 이게 좀 더 내 발전을 많이 가지고 온대요. 그래서 전생을 좀 시도해 봤거든요. 또 안 돼요. 저번에도 전생에 가기 시도했다가 안 됐고요. 이번에 또 안 돼요. 제가 저 전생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래요. 저는 굉장히 오래전에 아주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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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코호 할아버지 호랑이 담배 피기도 이전 시절에 저는 천상의 선녀였고요. 옥황상제의 7번째 선녀였습니다. 굉장히 예뻐했는데 그 선녀가 제가 처음에 이런 현상 올 때 제가 저의 그 선녀인 저를 봤거든요. 저의 전생을 보고 왔기 때문에 내가 또 시도를 해도 또 전생에 가지 못했어요. 그 다음 저의 윤회의 삶은 몇천 년 전에 그 천상에서 그래서 저가 이제 그 수도하는 수도승이었어요. 명상을 하고, 그런데 제가 그때 인간의 삶을 굉장히 부러워하고 가끔씩 인간적 삶이 있는 곳에 인간의 삶에 인간의 세상에 내려와서 있다가 올라가곤 했대요. 그래서 그 인간의 욕심을 내니까 당시에 또 그 저 선녀였다가 저를 그 수도승으로 내쳤던 록황상제께서 너 그러고도 반성을 안 하는구나. 그리고 저를 인간 세계로 내쫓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디로 갔냐면 세 번째 윤회는 그 켄터키주의 백인 여자, 백인 남편, 아기를 낳다가 낳고 행복할 때, 가장 행복할 때 제가 그 남편, 사랑하는 사람을 두고 지금의 삶으로 윤회해서 왔거든요. 그래서 그때 굉장히 그 세 번째 삶에서 너무너무 정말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아기를 두고 떠나오던 그 백인 여자의 그 아름다운 초원 위에 정말 나무 아래에 남편이 저를 묻어줬거든요. 굉장히 그때 슬펐던 마음이 이번 생에도 따라왔습니다. 그 마음이, 그 슬픈 마음이, 사랑을 완벽히 이루지 못했던 그 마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저의 전생을 제가 이미 알고 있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제가 이 저의 이 아스트랄 프로젝션 이걸 좀 제가 유체 이탈이 조금 내가 좀 조절을 하고 싶어져서 제가 조금 다시 전생 시도했는데 또 안 됐어요. <laughs> 할 수 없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이제는 제가 전생을 한번 가도록 노력해보진 않을 거고요. 중요한 것은 지금 저의 이 아스트랄 프로젝션 이 분리 상태를 좀 제가 조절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이제 시도를 했어요. 시도를 했는데 이게 내가 이게 정신이 멀쩡할 때 육체적인 삶에서 내가 이걸 목적의식 없이 그걸 시도를 했더니 분리가 되긴 됐어요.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가던 게 아니라 내가 내 의식적으로 내가 내 위로 올렸는데요. 검습니다. 나는 누워있고 그 영혼은 굉장히 검고요. 저는 여자예요. 그래서 제가 분리가 돼서 위에서 서로 바라보는데 이 목적의식을 없이 제가 하다 보니까 그냥 있었어요. 뭘 할까? 뭘 하지? 이렇게 고민하다가 끝났습니다. 명상이. 그러고 나서 어제 아침이죠. 어제 아침에 근무를 하는데 제가 완전한 용이 되었습니다. 팔, 발톱, 손, 날개가 달리고 발도 굉장히 두꺼워지면서 발톱도 굉장히 멋진 단단한 꼬리도 초록색과 검은색이 낀 굉장히 좀 긴 단단한 그런 용으로 어제 완벽하게 팔다리가 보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다시 명상을 할 때 내가 다시 또 한번 아스트랄 프로젝션을 좀 제대로 하면 제가 좀 더 발전이 될 것 같아요. 좀 더 대쿤달리니로서의 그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몸의 통증은 한약을 또 한 재 또 줬습니다. 네 재째 들어갑니다. <laughs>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요가 영상이나 저의 운동 영상 올리는 거 보면 제가 힘이 올라오는 걸 여러분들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전에 먹던 영양제들 다 끊고요. 그냥 기본적인 식사, 일반적인 식사, 해봐야 단백질 쉐이크 정도 간식으로 먹는 거, 그거와 지금 운동 강도를 조금 조금씩 올려오면서 지금 제가 체력이 85%까지 끌어올렸고요. 아직도 요각통과 뒤꿈치 우리 그 족저근막염 있어요. 이게 우리 폐경기 여성들한테 오는 건데요. 저처럼 이렇게 심하게 하고 가진 않는데 저는 이게 이 쿤달리니랑 같이 겹쳐있기 때문에 아픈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더 용이 더 강건해지면 아마 황금용으로 변하면 제가 아마 이런 모든 통증이 다 사라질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러면서 저는 이제 정상적인 사람으로 될 거고요. 제가 차크라만 가지고 12, 3년 살았다고 했잖아요. 좋은 에너지만, 우주에서 주는 에너지만 받으면서 그랬는데 이게 제가 이 나이에 이런 현상이 온 게 아마 앞으로의 제2의 인생에 있어서 나의 이 차크라들이 더 개방이 활성화돼야 되고 내가 좀 더 깨달음과 또 사랑을 많이 간직한 가득히 담고 마음 베품하고 살라고 저에게 또 이런 좀 어떻게 보면 힘든 시기였습니다. 몇 년간, 4, 5년간 그 오는 변화들, 나에게 나타나는 육체적인 것들, 정신적 혼란도 좀 있었는데 정신적 혼란은 그렇게 저는 심하지 않았어요. 원래 요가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의 차크라들은 깨어났고 뭐 다른 사람들처럼 뭐 그렇게 막 정신이 빙의가 된다든지 그런 거 없고요. 사실 지금쯤 저처럼 이렇게 15 차크라가 열리게 되면 사실 명상하다가 다른 소리, 말소리 들려요. 지금 음원 들리시죠? 이 음원이 뭐냐면 풍요와 번영을 가져다 주는 음원이거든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 이 음원을 조용히 듣고 있는데, 감상하고 있는데 아기들의 수다소리 막 이런 게 들리더라고요. 주파수가 이 정도면은 이건 주파수가 1000대가 넘어가요. 1200대, 1100대 이상 올라가는 건데 이런 음원, 이런 주파수 속에서 소리가 들려요. 말소리가 들리고 대화가 들리고. 근데 어제 이 음원에서는 어제 아기들의 수다 소리가 시끄럽게 들려서 제가 듣다가 한 3분의 2까지 듣다가 아, 이놈의 새끼들 왜 이렇게 수다 떨어 이러고 껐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약간 좀 더 차원, 5차원, 6차원으로 들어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들려요. 그래서 이 정도 상태가 되면 어떤 분들은 약간 좀 무속인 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죠? 근데 저는 그런 거 관심 없어요. 타로 카드도 관심 없고 무속, 사주팔자 이런 거 관심 없습니다. 그냥 윤회하는 삶 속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얼마나 마음 베품, 사랑 베품, 긍정적인 에너지로 살 것인가에 저는 초점이 있고요. 제가 하는 일이 또 봉사하는 일이다 보니까 내가 열심히 좋은 에너지가 가져서 이 좋은 에너지를 사람들과 함께 나누면서 그분들이 몸도 좋아지고 저도 건강하고 저는 이런 삶을 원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거 지금 제가 대쿤달리니로 거의 완성되어 간다는 거 말씀드리려고 오늘의 명상 올렸고요. 또 제가 이제 황금용으로 전환이 되면 황금용이 돼서 꼬리를 물고 입에 여의주를 물어야 됩니다. 황금 여의주를. 그래야 저는 이제 완전한 신성이 됩니다. 신이 됩니다. 제 자체가 성전이 되고 신성이 되기 때문에 영성이 되기 때문에 그때가 되면 제가 또 다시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은 또 요가 후에 명상하면서 대한민국에 코로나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또 코로나 사라지라고 또 명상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좀 우습게 보이실지 모르지만 저 굉장히 멀쩡한 사람이고요. 좀 사람마다 자기가 명상하는 방법이 다른 것 뿐입니다. 크게 나쁜 것도 없고 크게 좋은 것도 없고 그냥 평범하지만 행복한 삶을 일상입니다. 큰 욕심 없고요. 남을 질투하거나 시기하거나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편안한 상태로 사는 것이 이번 생에 저의 명상의 생인가 봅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 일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오갱이 명상인님과 함께 명상 단계가 어느 정도까지 왔다는 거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일요일도 나마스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